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험생을 위한 여행 꿀팁 3가지의 교통수단.
수험생뿐만 아니라 여행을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 꼭 시청하셔야 됩니다.
네.
왜냐하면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.
채널 고정!
채널 고정! 첫 번째 교통수단, 기차 여행.
내일로 패스. 만 27세 이하 청년들이 패스 한 장으로 일정 기간 해당 열차를 무제한 이용 가능합니다. ITX 청춘, ITX 새마을, 새마을, 누리로, 무궁화호, 입석 또는 자유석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지만 KTX와 관광 전용 열차의 입석 또는 자유석은 이용이 불가합니다. 오레일패스. 내 외국인 연령 제한이 없으며 5대 벨트 관광열차 자유입석 무제한 이용이 가능하며 일정 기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관광 패스. 두 번째, 버스 여행.
고속도로 프리패스 4일권, 전국 5개 도시 75,000원, 5일권, 전국 6개 도시 11만원, 7일권, 전국 8개 도시 13만원. 세 번째, KTX 여행.
혼자든 친구와 함께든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청소년 드림, 만 24세 이하 지정 좌석 한해 10%에서 30% 할인, 셋이서 2만원, 동대구에서 포항 마산 구간 3명이 함께 구매하면 2만원 정액, 4인 동반석, 열차별 승차율 및 예매 시점에 따라 15%에서 35% 할인, 셋이서 3만원, 동대구에서 부산, 진주 구간 3명이 함께 구매하면 3만원 정액.
이상으로 여행 교통수단 3가지 꿀팁을 알아봤는데 수험생뿐만 아니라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할인 제도랑 정기권이 있으니까 잘 알아보시고 나한테 맞는 교통수단을 선택해서 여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